마태복음 십칠 장 말씀 십사 절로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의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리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을 보면 간질하는 사람을 고치는 역사와 다른 하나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게 될 것을 말씀할 때 제자들이 근심하는 말씀을 둘로 나뉘어진 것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것, 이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이 마태복음 십칠 장에는 계속해서 믿음에 대한 것들을 말씀을 했었는데 특별히 믿음에 대한 말씀에서 마태복음 십칠 장에는 어떠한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믿음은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 예수님만을 섬기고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 믿음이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본문에서는 어떠한 믿음이냐. 그것은 간질하는 자, 그를 제자들은 쫓아내지 못했는데 예수님은 그를 데려다가 귀신을 바로 쫓으시면서 그가 깨끗이 나음을 입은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은 어떠한 믿음이냐? 제가 이 간질하는 자매를 하나 청년들 사역하는 중에서 있었는데, 간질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치유받을 수 없는 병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자매는 귀신을 쫓아내거나 아니면 안수를 한다거나 그런 일을 하지 않았어요. 다만 그 자매가 주님의 은혜를 받고 말씀 안에서 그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 안에서 정말 그 심령이 치유를 받고 나니까 간질이 깨끗이 나음을 입었어요. 그 자매는 오랫동안 간질로 인해서 어렸을 때 가진 자기 안에 있는 그 낮은 자존감이 있었고 자라면서 받은 상처로 인해서 심령에 굉장히 수치심도 많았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내적 치유를 하면서 그런 것들이 치유를 받고 나니까 그 간질이 그냥 사라져버린 거예요. 지금은 결혼해서 애도 낳고 아주 예수님 잘 믿는 그러한 정말 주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 자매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그 자매의 심령이 치유를 받고 예수님이 그 자매의 심령의 주인이 되어 주셨을 때 세상에서 약으로 치유할 수 없다고 말하는 그 간질이 나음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이 간질하는 자에게 귀신을 쫓아내주니까 그가 완전히 고침을 받았는데 이 귀신이 나간 것은 어떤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말합니다. 우리 심령 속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간질이 걸렸는데 나음을 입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계속 마태복음에서 듣고 생각하게 되어지는 천국. 그 천국은 어떤 것을 천국이라고 했느냐? 천국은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과 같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 안에 돌이라든가 가시덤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제거된 밭, 깨끗이 치유되고 깨끗이 정결함을 입은 밭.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기에 합당하게 심령이 부들부들해진 밭을 의미합니다. 내 심령이 치유를 받는다는 것은 바로 내 안에 있는 이와 같이 나를 지배하고 있고 나를 정복하고 있는 많은 것들, 가시덤불 또는 돌밭이 되어지는 이러한 내 안에 있는 불순물들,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이런 것들이 제거되어지고 주님 앞에 부드러운 심령으로 되어진 그러한 심령들이 천국 밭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그 말씀이 그를 지배하고 그 말씀이 그의 모든 생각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래서 천국이 이루어지는 밭, 이것이 좋은 밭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는 천국이 이루어진 심령. 이러한 심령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심령이기 때문에 그 안에 더러운 영이 결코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좋은 밭이 되어진 심령을 바로 우리는 믿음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믿음은 교회를 나가서 쥐야 쥐야 삼창하며 부르짖는 게 믿음이 아니라 믿음은 천국이 우리 심령 속에 이루어진 것이 믿음입니다. 천국이 우리 심령 속에 이루어졌다라는 이 믿음은 무엇을 말하냐면 육에 대한 모든 생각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받아들여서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오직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자, 그가 바로 천국이 그 심령 가운데 이루어진 믿음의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왜 제자들은 이 간질하는 사람에게 귀신을 쫓아줘도 귀신이 떠나가지 않았느냐. 이가 치유를 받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십칠 절 말씀에 그 제자들이 능히 고치지 못한 것을 보고 하신 말씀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 자, 믿음이 없는 것은 패역한 세대예요. 사실이에요. 이 패역한 세대는 뭐예요? 이 세상. 이 세상은 누가 지배하는 세상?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이에요. 이 패역한 세대요 라는 이야기는 마귀에게 지배를 받고 있는 세대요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다라는 것은 누가 지배를 하는 거예요? 마귀가 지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예수님 안에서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졌느냐, 천국이 내 심령 안에 온전히 이루어졌느냐, 이것은 무엇으로 증거가 되어지냐면 내 안에 패역한 세대인 세상이 없는 것입니다. 왜? 천국이 온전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나는 빛과 사귐이 있고 빛 가운데 거하는 자라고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에 말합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고 빛과 사귐이 있어서 내 심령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자라면 나는 빛 가운데서 행하는 자가 되어진다. 다시 말하면 빛 가운데 행하고 빛이 내 안에 있으니 어두움은 당연히 떠나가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어두움이 떠나가지를 않은 거예요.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지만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다는 건 이 제자들이 빛이 그 어둠을 내어 쫓을 만큼 되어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두 가지의 나라가 같이 있다는 거예요. 빛과 어두움이 같이 있기 때문에 어둠을 온전히 내어 쫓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빛과 어두움이 같이 그들 안에 있어요. 그래서 두 영의 역사가 같이 역사를 해요. 어떤 때는 믿음의 소리를 하고 어떤 때는 믿음의 사람같이 행동을 하다가 어떤 때는 믿음이 없는 소리를 하고 또 정말 믿음이 없는 육적인 사람으로 행동을 합니다. 어떤 때는 입으로서 믿음의 말을 하고 어떤 때는 입에서 쓴물이 나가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무너뜨리고 정말 육적인 생각으로 육적인 말을 하면서 이와 같이 두 영의 역사를 하고 있는 것을 많이 봅니다. 사도 바울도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내 안에 두 마음이 싸우는데 하나는 네, 마음의 법이요. 다른 하나는 믿음의 법. 이 두 마음이 싸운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들이 이것을 쫓아내지 못한 것을 예수님은 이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적은 까닭이다. 믿음이 적은데 어느 정도로 적다고 말씀하냐 하면 겨자씨보다도 더 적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겨자씨 한 알만큼만 이 믿음이 있다면 이 산을 들어 저기로 명하여도 옮겨지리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지금 이 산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 산은 우리가 육으로 보여지는 어떤 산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산은 우리 안에 있는 거대한 막힘. 무엇을 말해요? 사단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였을 때 그가 북극 집회에 자정하리라. 지극히 높은 산 위에 자정하리라. 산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 안에 있는 교만, 이것은 우리 안에 있는 거대한 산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나라는 존재가 갖고 있는 내 의, 이거는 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높은 산, 낮은 산 이런 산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우리 안에 있는 나를 지배하고 있는 많은 속성들이 우리 안에 있는 산들이에요. 어떤 건 더 높고 어떤 건 더 낮고. 그런데 이것을 이 산들을 지배하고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육의 속성, 육의 성품이고 육의 생각, 육의 의이기 때문에 이것을 지배하고 있는 게 마귀라는 거예요. 이 마귀들이 우리 안에 가시덤불로, 돌로, 산으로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산들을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이 무너져 떠나간다라는, 이 산이 떠나가라 할 때 그냥 떠나간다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악한 영, 그 사단의 영이 지배하고 있는 이러한 생각들, 마음들, 그 다음에 쓴뿌리들, 이러한 모든 나를 지배하고 있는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는 높아진 것들, 이러한 것들이 겨자씨만한 믿음 하나만 있어도 떠나가라 할 때 떠나간다라는 사실이에요. 왜 겨자씨만한 믿음 하나만 있어도 이것이 떠나가느냐? 아무리 작은 씨라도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믿음은 생명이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습니다 하고 믿는다고 찬양하고 믿는다고 예배한다고 해서 믿음이 아니라, 믿는다고 교회 간다고 해서 믿음이 아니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생명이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무슨 생명? 죽어도 사는 생명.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사해 주시고 그가 그러나 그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생명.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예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시느냐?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죽게 되어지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하는 것은 인자 안에 있는 생명은 죽어도 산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겨자씨 안에 있는 생명은 정말 보잘것없는 작은 씨지만 그가 땅에 심겨졌을 때 한 알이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썩지 아니하면 싹을 낼 수 없는 것처럼 반드시 죽어야지만 그 생명이 있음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죽어야 생명이 나타납니다. 육에 대해서 죽어야 영의 생명이 나타나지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생명을 갖고 있습니까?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면 그 생명이 내 안에서 역사되어져서 그 생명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되어질 때 이 죽음은 떠나가고 사망의 어두움도 떠나가고 근심, 걱정, 불안한 이 모든 어두움의 그림자도 당연히 떠나가는 겁니다. 내 안에 생겨진 많은 산들, 이것은 무너져 버리게 되어져 있어요. 떠나가라 하면 당연히 떠나가는 거지만 정말 내 안에 생명이 있다면 떠나가라 소리 하지 않아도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생명은 사망을 이긴 생명이기 때문에 입으로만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다면 내 안에 근심은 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말하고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마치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마치 믿는 것 같이 생각하는 이 제자들이나 오늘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있고 봉사하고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내가 믿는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이나 결코 다를 것이 없습니다. 정말 믿음이 있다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지는 것입니다. 못할 것이 없다라고 이십 절에 말씀하세요. 너희가 정말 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못할 것이 없다. 은사를 받아야 못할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생명이 있으면 그 생명이 그냥 역사되어질 때, 그 생명이 그냥 나타나질 때 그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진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하신 말씀, 개역개정이나 우리 번역본에 이십일 절은 기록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근데 King James Version에만 이 원어에 기록된 것을 번역해서 기록을 해놨는데 이러한 것들은 기도와 금식 외에는 나갈 수 없다. 자, 이 말을 해석을 잘못해서 이러한 간질병 같은 병은 기도하고 금식을 해서 쫓아내야지만 된다, 이렇게 설교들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도와 금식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이 금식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표현해 주고 있는 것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에 있는 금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오십팔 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삼 절에서 사 절을 보면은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자, 우리가 오늘날 금식을 할 때 금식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금식을 할 때 뭔가 내가 옳고 내가 의롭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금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될 기도의 제목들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금식을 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이 이사야서 오십팔 장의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가 육체를 괴롭게 하면서 이 금식을 하는데 금식을 하면서 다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으며 금식을 하면서 어떻게 너희가 오락도 구하고 온갖 일도 시키느냐. 이 말을 어, 나는 금식하면서 오락 안 했는데, 이 말은 뭐냐면 육체가 유익하게 되는 것, 육체가 기뻐하는 일을 금식을 하면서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이 사람들이 금식을 할 때 베옷을 입고 재 가운데 앉아서 옷을 찢으면서 자기 자신을 괴롭게 하는 그러한 어떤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양을 갖춘 금식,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는다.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의 의미는 무엇이냐? 이 금식은 육체를 벗어버리기 위한 금식입니다. 육체의 연약함을 깨닫고 육체를 괴롭게 하는 것이 금식의 행위죠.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육 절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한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우리가 금식을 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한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이것은 사단의 영, 더러운 영에 잡혀있는 것에서부터 완전한 자유함을 얻게 하는 금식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금식을 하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완전한 어둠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고 그 예수님의 생명으로 인해서 모든 내가 묶여져 있는 것들, 어두움의 영에 의해서 묶여져 있는 흉악의 결박들, 또한 멍에들, 그런 것들이 다 꺾어지고 자유하게 되어지는 것을 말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이 멍에가 꺾어집니까? 우리에게 죄의 멍에가 매어져 있어요. 죄의 멍에는 사망의 멍에가 매어진 것이고 저주의 멍에가 매어진 것입니다. 죄와 저주와 사망의 멍에를 누가 꺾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꺾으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의 죄와 저주와 사망을 다 꺾어버리셨습니다. 결단코 예수 믿는다라는 사람은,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는 사람은 이 죄와 저주와 멍에가, 사망의 멍에가 없어진 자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우리의 금식은 무엇을 말하느냐? 영적인 금식, 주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육에 대해선 죽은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영에 대해서 산 자, 어둠의 영의 멍에서부터는 완전히 풀어져 자유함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믿음으로, 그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되어지는, 자유함을 누리는 자, 평강과 안식을 누리는 자가 되어지는 자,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그러한 금식을 하는, 그러한 생명을 누리는, 그러한 천국을 소유한 자가 되어져야지만 우리가 하는 기도, 그 기도가 상달이 되어지고 그 기도가 바로 생명 있는 기도가 되어져서 생명이 나타나는 기도가 되어져서 이러한 똑같은 흉악의 결박에 매여 있는 자들을 자유케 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래서 이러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금식을 하는 자들에게 어떠한 일이 있나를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에 말하기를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아멘. 그럴 때 구 절 말씀, 우리 기도에 대해서 내가 부를 때는 함께 읽습니다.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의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십 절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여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십일 절 말씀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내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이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심령 안에 무엇이 동하는 거예요? 생명의 강이, 생수의 강이 동하여서 물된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않은 샘 같은 자가 되어지는 것, 바로 성령의 역사가 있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천국이 임하니 내 안에 생명의 역사가 임하니 내 안에 물된 동산이 되어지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이 되어지는 바로 그 천국이 임하니 여호와께서 나와 항상 함께하고 나를 인도하니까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은 생수가 흘러 넘쳐서 내 영혼이 만족하고 내 영혼이 쉼을 얻고 내 영혼은 항상 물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성령 충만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자, 바로 이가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진 자요. 성령의 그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자, 그런 사람은 그 어떤 것을 주 앞에 구한다 할지라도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기도하는 자가 되니 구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이는 대로 원하는 대로 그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응답하리라. 우리의 믿음은 간질병 걸린 사람을 쫓아내는 능력을 갖기 위한 믿음이 아니라 생명이 살아 역사되어지는 믿음, 생명이 내 안에 있는 것이 증거로 나타나는 믿음, 메마른 곳에서도 풍요를 누리고 만족함을 누리고 흑암 가운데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 믿음, 이것이 바로 영적인 금식, 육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어져서 영에 대해서 산 자가 되어짐으로 인해서 모든 어두움의 결박, 그 갇힘, 멍에, 이 모든 것이 다 끊어진 믿음, 예수 안에서 자유하는 믿음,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간질병 들린 자가 바로 그 메인 자이기 때문에 그가 자유하게 할 수 있는 것, 생명만이 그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생명이 나타나서 그 생명의 증거를 일으킬 수 있는 자라면 너희가 바로 이와 같이 기도와 금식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영적인 금식이 되어지고 영적인 기도를 할 수 있는 자, 이러한 자가 되어질 때 이것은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이 생명이 역사하는 믿음이십니까? 생명 안에서 오늘 자유하는 믿음이십니까? 그 자유를, 그 생명의 능력을 내가 먼저 맛봐야 다른 사람에게도 나눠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복음을 전한다 하면서 지식을 전하고 있고 예수를 전한다 하면서 생명의 자유를 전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제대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생명 안에서 누리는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그 역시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많은 산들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생명이 들어오면 그건 자연스럽게 그냥 떠나가 버려요. 그러니까 생명이, 말씀이 내 안에 생명으로 역사되어지도록 우리는 믿음으로 은혜 가운데 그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